안녕하세요. 새벽김입니다. 오늘 반딧불 시장에 장날이라서 또 제가 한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지금 입구 들어오는 거 보면 묘목 정도, 아, 묘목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묘목은 예, 봄에 예, 땅 가지고 심는 분들, 화단에 심을 것들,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사서 심는 것도 이렇게 재밌습니다. 이렇게 지금 묘목이 많이 나와 있는데, 아, 잘 둘러보시고 가격 흥정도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예, 매입하십시오. 사장님, 녹두화는 얼마 쓰게요? 녹두화는 얼마 쓰게요?
불도화.
예?
불도화 요거 말씀이잖아요.
예.
이거는 싸게 삼만 원, 이만 원 정도.
얼만데? 이,
꽃이 더 커야 돼, 지금. 이렇게.
이건 늦게 피는 건가 보죠?
예?
늦게 피려 꽃이?
아니요. 좀 있으면 이게 막 금방금방 커버려.
하얘요 꽃이?
하얗죠. 막 거창에 커가지고 막 이렇게 막 쳐져버려.
이만 원.
예, 이만 원.
에이, 딱 가져갈게 하나. 지금 뭐 한참 지금 참외, 옥수수, 토마토 이런 모종들이 아, 굉장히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보십시오. 어, 토마토 하나, 두 개 정도면 가족들이 다 먹더라고요. 상추도 네 포기 정도면 한 가정에서 삼겹살 구워 먹고 남아가지고 옆집에 나눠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봄이라서 이제 자연 취하고 이렇게 고사리 좀 나오고, 아, 오늘은 아, 붕어빵집도 아, 손님이 이제 많네요. 이 봄 되니까 봄 시장에 아, 시장 보러 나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들어본 이제 채상품은 없고, 아, 옆가지에서 작은 거 나온 것들, 아, 이런 것들입니다. 자, 만물, 채소 없는 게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요즘 뭐 채소값도 워낙 비싸가지고 만만치 않습니다. 생선도 싱싱한 생선, 이렇게 항상 장 되면 가장 갖가지 생선을 다 펼쳐놓고 있습니다. <laughs> 자, 꽃들 보십시오. 꽃. 예쁜 꽃이 있습니다. 업무 보시는 분들 요런 거 하나 썩 책상머리에 딱 그 놓으시면 아주 기분이 상쾌하니 좋습니다. 업무 효과도 늘고 아주 좋습니다. 어버이날 장미네. 이건 카네이션. 아우, 색깔 좋네 이것도. 이건 하나에 얼마 쓰게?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꽃망울이 방울방울 져가지고 갖다 놓으면 그냥 뭐 예쁘게 핀다. 이건 이름이 뭐요? 수국. 아, 수국이 아직 안 피어서 그렇구나. 집에 갖다 놓으면 쫙 멋지게 피기 생겼구만. 이것도 수국과인가? 예. 얘는 뭐예요, 얘는? 해당화? 아, 꽃은 해당화는 늦게 피는가 보죠? 에이, 와, 이거 뭐, 하나가 이렇게 된 게 이게?
하나예요.
이게 이름이 뭐요?
밀레니엄 벨, 밀레니엄 벨.
에? 야. 아니, 회장이라서 앉아있고 직원은 판매하는 거요? 아, 저 양반 진짜. 뭐 이거, 개두릅이요? 땅두릅?
약두릅.
약두릅?
예.
땅두릅하고 약두릅하고 또 틀려?
땅, 땅두릅이나 약두릅이나. <laughs>
똑같은 거요? <laughs> 모종, 모종, 모종.
예, 예, 예.
주인장, 물을 안 주갖고 쳐줬네. 아유, 참.
비타민 이것도 몇 개야?
약도라지입니다. 약도라지. 약도라지 아주 남바 좋고, 어, 더덕 모종. 이건 이제 상품이고, 얘는 새끼. 많이 심을 수 있는 거고, 적당히 심을 수 있는 거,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다슬기입니다. 다슬기. 다슬기가 아직 많이는 못 잡고 적당히 이렇게 잡습니다. 오전이면 떨어질 다슬기입니다. 까죽순. 부침개 구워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엄나무, 자연산 취나물. 아, 여러분들 자연산 취나물은 대공이 불구득지합니다. 깨끗한 것은 자연산 취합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별로 그냥 그냥 이건
자연산.
아니, 늦게 나왔어요. 나오기를. 늦게 나왔다.
고사리가 나왔습니다. 말린 고사리. 이거 핵고사리요?
예, 해코지 이렇게 육만 원.
한 근에 얼마 썩이야? 육만 원? 어이구, 비싸네.
못 팔으면 집으로 갖고 와. 할머니들.
와, 이게 엄나무순. 보자, 이게 뭔가. 예, 엄나무순 엄청나게 갖고 왔네. 엄나무순은 저 키로에 얼마씩 받아? 만 오천 원?
아니, 일 킬로그램인데 육만
엄나무순 키로에 만 오천 원 합니다.
만 원 그거 사백 그램이 그거 엄청 비싼 거지. 아니가.
부침개용이네, 부침개용. 에? 초장 구먹는 게 아니라 부침개용이네, 다. 아이고, 뭐, 뭐, 키웠네, 키웠어.
크잖아 말이.
왜 키워 그래? 좋을 때 뜯어야지.
진짜 꺾어놔야 돼.
자, 취나물이 봄날, 취나물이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취나물, 나물 중에 제일 맛있는 게 취나물입니다.
나는 잘 못해.
꽃입니다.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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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과일도 싱싱한 과일.
오늘 한가하세요?
뭐 맨날 안 가죠, 뭐. <laughs> 아, 오늘은 먼 데까지 올라왔네. 자, 드십시오. 집에서 직접 만든 겁니다. 뭐 이게 다 이름을 알아야지. 이게 명태 껍데기.
명태 껍데기. 네.
얘는 김.
이거는 이렇게 잡아볶은 거.
얘는 뭐요?
콩튀김.
콩튀김?
예.
얘 뒤에는
나는 보, 저기 왜 강냉이 볶은 거.
강냉이 볶아갖고 그 보리차 끓여 먹어?
한 잔 때려. 응. 강냉이 차 끓이지 보리차를 끓여.
아, 강냉이 볶아. <laughs> 이게 부각, 김부각. 아, 안 달고 맛있습니다. 요즘 뭐 집집마다 다 달게 하는데 전혀 안 달고 맛이 좋습니다. 젓갈, 젓갈 하면 우리 미모에 뛰어난 우리 사모님 있습니다.
아하, 또 미무가
우리 사장님은 저 씨앗 장사합니다.
씨 팔아요. 사장님은 씨 팔고 아줌니는 저 팔아요.
<laughs> 이쪽으로 쭉 올라오면 봄맞이 씨앗, 요 씨앗으로 딱 심고 올라오는 재미도 아주 재밌습니다. 아, 옥수수 종류, 찰옥수수부터 검정옥수수, 아, 가랑파, 황기, 고수, 잔대, 취나물, 시금치.
여기 조금 넘어 넘기는. 예. 안 좋으면 내가 안 드려.
어우, 여기는 없는 씨가 없습니다.
요렇게 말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예?
황기씨도 있고, 가랑파, 시금치, 고수, 잔대, 취나물, 취나물 씨도 있습니다.
정확하죠. 일 킬로그램. 예? 요렇게 해서 만 사천 원 받으니
메밀씨도 있고, 아, 없는 거 없습니다.
요런 거 더 얹어서 한 개 더 나가고 이게 돈 천 원 넘거든요.
열무,
요렇게 얹어서 만 오천 원이 훨씬 낫잖아요.
씨앗 하면 이 집입니다. 잘 보시고, 우리 사장님 잘 보시고 씨앗 사러 오십시오.
그러니까
일반 고추 두 개? 일반 고추 말고 아사기 고추. 아사기만.
보종으로 바뀌네. 네. 아유, 벌써 다 파시고 그냥 자판이 비어있네?
나물 조금 팔았어요.
예, 나물. 요 고사리는 한 근에 얼마 쓰게요, 그래? 육만 원. 예, 예. 남았어? 아니요, 가면서 조금씩 먹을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있을 수도 있어.
아, 여기는 다슬기가 많네요. 다슬기 사실 분들, 까치리 다슬기 대차에서 나옵니다. 까치리 다슬기 사실 분들 여기 오셔서 가을이면 버섯 파는 사장님, 봄이면 나물 팔고. <laughs> 아, 전기요금은 갖고 온다고 하니까 이제 두 달치 요금이 나왔네. <laughs> 큰일 났네. <laughs> 전체적으로 시장 싹 둘러보니까 오늘은 그 취나물 엄나무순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취나물 엄나무순, 나물 중에 아, 제각기 다 틀리지만 제 입맛에서는 취나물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취나물은 어, 굉장히 제가 많이 사서 많이 먹곤 한다. 또 채취해서 취나물만 중점적으로 채취해서 드시, 먹기도 하고요. 여러분들도 그 엄나무나 취나물 종류, 나물 종류 봄에 많이 드십시오. 아, 나물 종류가 굉장히 좋은, 아, 약재로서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봄나물은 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새 가지고 취나물 줄기가 아주 질깁니다. 그러니까 아니 지금 봄에 나온 이 취나물 빨리 드십시오. 어, 반딧불 시장에 한번 방문하셔서 갖가지 나물 종류, 모종 종류, 어, 또 이런 갖가지 있으니까 나오셔서, 어, 조금씩 심어서, 어, 뜯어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웃는 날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